우리 헬스코리아의 우리 김원정 호스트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지난 한 주 어떻게 잘 보내셨어요?
건강하게.
팔은 좀 나셨어요?
<laughs> 정말 나아졌어요.
참.
또 이렇게 주변에서 걱정을 해주셔서.
어,
<laughs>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무리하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한 번씩 신호가 오는 것 같아요.
음. 그럼, 그렇죠. 아, 그럼요, 오죠.
평소에 좀 관리도 더 했어야 됐는데.
사실은 저도 한 2달 전쯤에 자고 일어났는데 이 왼쪽, 오른쪽 팔목 여기가 너무 아픈 거예요.
네. 네네.
근데 뭐 알다시피 당장 병원 가기도 뭐하고.
맞아요. 그쵸.
근데 마침 한 달 채 전에 이제 메디케어 받고 나서 병원 갔더니 바로 정형외과로 이제 해줬는데 스케줄이 있어 가야 되는데 아무 일 없는데 이렇게 아파요.
네. 네. 음.
근데 유튜브를 우연히 보다가 우연한 걸 보고 따라했더니 효과가 커요.
뭐 이렇게 무리하게 쓰셔서. 네. 아, 그쵸.
그 여러분들 알려드릴게요. 유튜브에서. 이 팔이 아팠거든요.
네네.
그때 유튜브에서 그러니까 손을 이렇게 엄지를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접으래요.
엄지손가락을 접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네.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내리고 좀 있으래요.
음.
그러니까 좀 내리니까 약간 뻐근한데 이러고 한 30초씩 한 10번씩 하래요.
어. 네네.
하루에.
움직이면서 그 근육들을 좀 사용하게끔.
예. 예.
네.
그러니까 한 일주일 되니까 훨씬 좋아졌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치료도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뭐든지 이렇게 관심을 갖고 하셔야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디가 아프지 않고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네. 예.
근데 우리가 지금 팔목 얘기하셨지만 저도 팔목이 이상이 있어서 서로 이제 안부를 묻듯이 얘기하셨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네네. 네네.
이게 이 손목만 잠깐 아파도 일상생활이 너무 불편하고 잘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모든 걸 하는 데 있어서 막힘이 있고, 그런데 진짜 어디 아프셔가지고 입원하시거나 내 몸을 잘 이렇게 아파서 못 하시는 분들, 그냥 추상적으로 아파서 여행을 못 가, 난 누굴 만나고 싶어도 못 만나, 그냥 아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이런 거에 대한 그 불편함이라기보다 그분들이 얼마나 힘드실까에 대한 걸 요 팔목 조금 아팠다고 해도 그게 확 다가오더라고요.
그럼요. 훨씬 더 그렇죠. 음. 그럼요. 예, 예. 그럼요. 예. 예, 예.
그래서 건강만큼 중요한 것은 없고 내 건강을 지켜야 그 다음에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물론 있죠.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갈수록 좀 더 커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뭐 조금 부딪히고 그래도 그냥 잊은 듯이 살고 하는데 이제는 뭐가 조금만 되면 아이고 그냥 내가 왜 이러지 이거 이제 다 됐나 이런 생각부터 온갖 그 생각들이 머릿속을 그냥 빙빙빙빙 돌아다니면서 뭐 어떤 계기가 되기도 하지만 근데 주변에도 아직도 안타까운 것이 제가 볼 땐 증상이 안 좋은데 좀 이러다 낫겠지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렇죠. 네. 들죠. 네. 네. 그냥 참으시는 분들.
예, 근데 뭐 병이란 게 병은 좀 알리는 게 좋다고 하니까 병원에서도 항상 아, 왜 좀 미리 오시지 그러셨어요?
네. 맞아요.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병을 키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항상 여러분들과 인터뷰를 나누지만 헬스코리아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우리 몸을 미리 한 단계 전에 좀 쉽게 얘기하면 저는 마사지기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네.
그냥 온몸을 풀어주는 거잖아요.
그럼요.
어떻게 나쁠 수가 있어요, 그게. 예? 온몸을 주물러주고 풀어주는데 뭐 우리가 아무리 몰라도 기본적으로 의학 상식이 없다 그래도 혈액순환이 일단 잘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기본적으로.
그거를 어쩌다 한 번도 아니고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그렇게 풀어준다고 생각하면 뭉칠 시간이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리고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젊은 분들은 뭐 바로바로 회복이 되고 뭐 세포도 재생이 되고 하지만 한 해 한 해 이제 나이가 들고 저희가 이제 50대, 60대가 넘어가면 방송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든 게 느려요.
예. 네네. 네. 네. 네네. 네.
순환도 느리고 멈추고 근육 같은 건 좋은 거는 자꾸 손실이 되고 없어지고 안 좋은 것들은 자꾸 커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계속 관리를 해야 되고 제가 뭐 얼마 전에 보니까 그런 글귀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럼요. 예, 예. 네. 음.
젊음을 지속하는 사람하고 그리고 갑자기 한 번에 확 늙는 사람의 차이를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은 다른 차이가 이렇게 꾸준히 관리를 하는 거.
예, 예.
그 관리에 있어서도 얘기하신 것처럼 마사지 요법을 병행하셔서 하신 분들은 노화를 늦출 뿐만 아니라 젊고 활기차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신다.
네. 아, 아, 아.
그러니까 같은 100세를 살더라도 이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질이 다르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쭉 이렇게 써놓은 글귀가 있더라고요.
아, 그럼요. 네네.
그래서 저희 방송에서 항상 말을 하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이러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건강하고 이럴 땐 잘 몰라요. 젊을 때 잘 모르지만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이렇게 확 와닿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아, 물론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지금이라도 바로 생각만 하지 마시고 헬스코리아를 방문하시거나 그냥 수화기 드시고 213-385-1005번으로 전화하셔서 좀 물어보세요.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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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이러이런 데는 어떤 것들이 좋을지. 그리고 저희 OTC 카드도 다 적용할 수 있으니까 건강식품 뭐 저희 국민보약이라고 하는 녹용홍삼뿐만 아니라 뭐 마사지 체어도 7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어떤 마사지 체어들 가격대별로 뭐 성능별로 물어보시면 저는 방송에 나와서 뭐 한 가지 모델 가지고 이제 좀 집중적으로 얘기할 때가 많은데 맞춤형으로 다 상담을 해드려요.
음. 예, 예. 음.
가격대별, 뭐 사이즈별, 디자인, 뭐 색깔 모든 것들을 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맞춰드릴 수 있는 곳이 헬스코리아니까 전화를 하시거나 찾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제가 오늘 방송 처음에 이제 노래를 소풍 같은 인생이란 노래를 틀면서 제가 오늘 문득 이제 일 갈 때 날씨도 좋고 하니까 야, 오늘 같은 날은 소풍 가야 되는 날인데 싶으면서 방송을 하는데 그냥 이걸 좀 소풍길이라고 생각하니까 뭐 생각의 차이잖아요.
네. 네. 음. 그쵸.
그래서 사실 아침에 사실 굉장히 무거운 몸을 이끌고 아이고 오늘도 나가서 하루 어떻게 때우나라든가 오늘 장사가 안 되면 어떡하나 참 그런 무거운 마음으로 아침에 출근할 때가 사실 많다고 봐야 되거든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 여러분들한테 소풍 가는 기분으로 한번 도시락 싸시는 분들도 많아요, 요새.
네네.
그렇게 한번 어떠냐 싶으니까 우리 헬스코리아를 방문할 때도 소풍 간다는 생각으로 그렇잖아요.
음. 그쵸. <laughs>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그 식당가에서 맛있는 식사 한번 하시고
즐겁게. 갤러리아 몰. 네.
뭐 커피도 한잔 하시고 시원하게 냉커피나 달달하게 하나 들고 헬스코리아 들리셔서 앉아서 마사지 한번 하시고 뭐 소풍이 꼭 차 타고 가야 되는 건가요?
네. 음.
내 마음의 소풍인 거지. 내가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고 그런 공간이면 좋고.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런 기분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헬스코리아 가서 마사지 체험하시다가 아, 이거 집에 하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야
네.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방송을 들으시거나 뭐 TV 저 이제 뭐 광고도 나가니까 보시면서 생각은 하시면서 아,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지만 내 형편은 아니야.
네. 아, 그렇죠.
나한테는 아, 과분해.
예.
그리고 다른 세상 얘기야.
예, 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 시간을 좀 끄시는 거죠.
네.
그런 분들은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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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없어도 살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러다가 우연히 이제 얘기하신 것처럼 뭐 몰에 왔다가 또 그냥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요.
네.
용기를 내고 한번 들어와 봤다. 뭐 내가 살 수 있는 형편은 아니지만 근데 그분이 바로 계약하시고 집안에 들여놓으시고 생활하시다 몇 달 후에 헬스코리아 방문하십니다.
아, 예, 예. 어. 어. 네네. 아.
매니저님 붙잡고 너무 고맙다고.
아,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이런 저희가 그런 방법들이나 맞춤형으로 해드릴 수 있는 뭐 무이자 할부 행사도 있고 가격대별로 마사지 체어가 있어요.
네네. 예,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강한 마사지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한국인의 체형에 맞게 좀 이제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뭐 나이 들면 키도 조금씩 줄어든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좀 아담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좀 작고 나한테 딱 맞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체어를 찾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네.
근데 저희가 가끔 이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카이로스라고 K 마사지 체어라는 그 애칭이 붙은 그 카이로스 제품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어르신들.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매장에를 방문을 해보세요. 그럼 내가 왜 망설이다 이제 왔을까?
아,
그 망설인 시간을 후회하게 됩니다. 그런 곳이 헬스코리아니까 제일 소중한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네.
그냥 가시길 바랍니다.
아.
네.
제가 그 조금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건 만일에 가실 바에는 저 같으면 조금 일찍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아, 시간을 좀 오전이나.
오전 중으로.
네네.
아침에 몇 시에 오픈하시죠?
저희 10시에 대부분 매장이 오픈을 해요.
10시에 오픈하면 저는 10시 근처에 가시라고 추천하고 싶어요.
네.
그 이유가 뭐냐면 사람이 자고 나면 몸이 개운하기 하지만 일단은 몸이 우리가 움직이기 전까지는 찌뿌둥하잖아요.
네네. 음. 음. 그렇죠. 좀 부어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점심 먹고 지나게 되면 아무리 무거운 몸도 좀 풀리잖아요. 자기도 모르게.
네네.
풀렸을 때 가서 받는 것보다 몸이 덜 풀렸을 때 받고 나면은 그래서 10시나 뭐 10시 반에 받으셨는데 그리고 오후 시간을 보내시면 차이를 좀 더 빨리 느낄 것 같아요.
음. 네. 그 효과를 더 보신다는 얘기죠.
예, 저 같으면 그럴 것 같아요.
네네.
아니면 아예 7시까지인가요?
맞아요. 음.
6시까지인가요?
저희 7시. 네.
그러면 저 같으면 6시에 가겠어요.
매장마다. <laughs> 오후에 닫기 전에.
그러니까 하루 다 일상생활 한 다음에 이제 배가 고프거나 힘이 들어가서 집에 들어갈 무렵에 가시면 몸이 지쳤을 때니까 하고 들어가시면 야, 아까 무거웠는데 야, 이거 재밌네.
네. 음. 네네. 네. 네네.
이거 몸이 가벼워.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하면 훨씬 효과가 배가가 될 것 같아.
맞아. 그 맞아요.
그냥 제 생각에.
근데 그게 그 생각이 아니라 실제 받으면 지금 얘기하신 설명하신 대로 몸의 변화를 느끼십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오후에 가서 받으시면 그날 잠은 정말 숙면을 취하실 거예요.
그러니까요.
질 좋은 잠을 자게 되면 그 다음날 아침에 몸이 가뿐한 걸 느끼게 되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오전 시간 얘기하셨는데 아침에 받으시면 아침에 이제 몸 붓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얘기하신 것처럼 몸도 안 풀리고 순환이 잘 안 돼서 그런 건데 요게 이제 딱 받고 나면 붓기도 쫙 빠지고요.
예. 그러니까요. 예. 아, 그러니까 점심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몸이 가뿐하고.
그러면. 예, 그러니까 저 같으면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일도 뭔가 활기차게 할 수 있고 의욕적으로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하루가 그냥 버티듯이 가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막 뭔가 살아있는 느낌?
네.
그리고 사는 게 같은 시간을 보내도 정말 삶을 삶답게 사는 사람이 있다 그러고, 아, 난 그냥 시간을 죽이면서 그냥 버티고 오늘 하루도 그냥 보냈어 하시는 분이 있다고 하는데 그 차이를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내가 경험하고 체험을 하러 가는 거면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게 어떤가.
네. 네.
이제 제 소견이에요, 그냥.
맞아. 네. 근데 또 뭐 시간이 안 되신 경우에는 낮에 어느 시간에 가셔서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냥 체험관이다 생각하시고 방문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예, 물론 뭐 괜찮죠. 그리고 만일에 제가 옆에 이제 집에 제 공간에 마사지 체어가 있다면 저 같으면 일단 눈 뜨자마자 그 마사지 체어에서 잠을 깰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눈을 뜨면 뭐 늦는 경우에 벌떡 일어날 때가 있지만 뭐 뭉갠다고 그러죠.
네. 그쵸. 그냥 좀, 네.
침대에서 좀 뒤적거리다 일어나잖아요.
시간을 보내죠.
그 시간을 마사지를 받으면서 활용을 한다면 일어나는 게 훨씬 더 개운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예.
뭔가 이렇게 외부에서 자극이 있으면서 내 몸을 이렇게 강제적으로 좀 풀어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기하신 게 그냥 생각이 그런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실제로 그 몸의 변화가 느껴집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네, 집에 그래서 들여놓으시면 네, 네,
가장 차이를 느낄 수 있은 게 그래서 집에 있으면 좋은 게 그렇게 하고 또 갔다 와서 사실 어떤 때는 집에 들어오자마자 뭐 정리도 하고 싶고 일단 소파에 일단 눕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laughs> 맞아요.
일단 좀 쉬었다 하자.
가방 던지고
여자분들도 갔다 와서 아유 밥이고 뭐고 한 30분만 쉬고 그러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면 야 오늘은 그냥 우리 남편이 치킨이라도 사오면 좋을 텐데 그러다가 전화 한 통 받으면 반가운 거고 그게 우리네 인생살이 중에 하나잖아요.
네, 음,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 그냥 소파에 쉬지 말고 마사지 체어에 그냥 2, 30분 누워 있다면 뭐 저녁할 기운도 나고 여러 가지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음, 그게 제가 오후에 저의 생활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저도 이제 집에 돌아가면, 그러니까 뭐 일을 하는 날도 있지만 안 하는 날도 뭐 많잖아요.
네네.
애 뭐 드랍하고 픽업하고 그리고 뭐 마켓도 다니고 집안일들 이런 거 보다 보면 그 시간이 정말 저녁할 때쯤 되면 몸이 이제 이게 이제 신호가 와요.
네네네네. 그렇죠. 예, 예, 예. 음.
좀 쉬고 싶다.
그럼요. 예, 예.
잠깐이라도. 이게 젊을 때는 진짜 그래도 또 바로바로 뭘 했는데 30분이든 1시간이든 잠깐이라도 좀 쉬고 싶다 할 때 제가 마사지 체어가 없을 땐 그냥 소파에 누웠어요.
음. 아, 그럼요. 예.
그리고 마사지를 받으러 갈 수가 없잖아요.
아, 예, 예.
그러면 뭐 두세 시간은 그냥 가는 건데.
아,
근데 마사지 체어가 들어온 다음부터는 정말 제가 바로바로 얘기하신 것처럼 자동으로 갑니다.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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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방 휙 던져놓고 그냥 앉아서 한 30분 딱 쉬고 나면 저녁할 기운이 그냥 나요.
그러니까요. 제가 예상이 딱 맞았네.
맞아요. 메뉴를 그냥 물어보게 되고 그전에는 막 애가 뭐 먹고 싶다고 그러고 막 이러면 그거 막 할 생각 뭐 재료 다듬을 생각 이러면 제가 몸이 아프면 주변 사람들한테도 짜증이 나는 거예요.
<laughs> 아, 예. 네. 음,
그리고 이게 뭔가가 말도 곱게 안 나갑니다.
음.
그걸 꼭 먹고 싶어? 뭐 이렇게 나가는 게 마사지 체어에 딱 앉아서 내 몸이 관리가 딱 된 다음에는 뭐 해줄까?
그렇죠.
뭐 해줄까? 먼저 질문이 나가는, 그러니까 그렇게 삶이 바뀌는 거예요.
음,
이렇게 작은 것 같지만 그런 하나하나가 진짜 삶의 행복인 거고 내가 진짜 바뀌어가는 거를 느끼게 됩니다.
그렇죠.
네.
자, 지난주에는 우리가 이제 디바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잖아요. 그럼 이제 이번 주는 원론으로 돌아가서 우리 헬스코의 아들로 얘기하는 그 그라비티 그 얘기 좀 나눠보면 어떨까요?
네네. 큰아들. 네. 네. 그라비티는 일단 그 마사지 체어를 전 미주 지역에 대중화시키는데 1등 공신입니다.
아, 예, 예.
가장 사랑을 많이 받았고 저희 뭐 다른 브랜드도 그렇고 뭐 다른 모델들 다 합쳐서 팔린 판매 그 대수가 1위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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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장 많군요.
해마다 1위를 기록할 만큼 팔린 그 판매 대수로는 최고를 자랑합니다.
아, 예.
그때는 이유가 있겠죠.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마사지 체어를 처음 선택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세요.
아,
그러니까 가장 큰 이유, 가격.
아,
가격적인 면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가성비 갑이다라고 할 만큼 이제 부담스럽지 않고 마사지 체어에 있어서는 부담스럽지 않은데 그러면 또 이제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으면 이 마사지 성능이나 내가 좋아하는 내가 원하는 마사지가 사람의 손맛이 느껴질까?
네. 어, 네. 음. 아, 예.
내가 원하는 마사지를 해줄까 하는 의구심이 들고 또 뭐 비슷한 가격대의 마사지 체어도 있어요.
예, 예. 예.
다른 브랜드에서 있다 보니까 가서 비교를 하고 받아보십니다.
아, 예, 그렇죠. 네네. 아, 예.
그러면은 아, 나 마사지 체어 필요 없어 그냥. 아니면 내가 마음에 드는 건 만불대가 넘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어.
그러니까 망설이셨던 그런 분들이 그리고 또 디자인도 빼놓지 않고 보거든요.
네네.
집에 들어와서 한 공간을 차지하다 보니까 디자인, 색감 이런 것까지 이제 아무래도 10년 이상 사용하다 보니까 이런 걸 꼼꼼하게 따지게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마음에 들면 이게 마음에 안 들고 이게 마음에 들면 뭐 디자인 마음에 안 들고 가격이 안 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냥 계속 미루셨던 분들, 이런 분들이 어머 만났어, 드디어 찾았어 하는 마사지 체어가 그라비티입니다.
아, 네네. 음.
그러다 보니까 그라비티를 아마 마사지 체어가 없는데 아, 마사지 체어 하나 들여놓고 싶은데 나 이런 이런 앞서 제가 말씀드린 그런 이유 때문에 못하고 있어 하셨던 분들이 아직까지도 마사지 체어를 못 사고 계시다는 건 그라비티 못 만나보셨다는 <laughs> 얘기예요.
음. 네. 아, 그렇죠. 예.
그라비티의 존재를 모르고 계시기 때문에 못 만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라비티는 그런 분들한테 최적화된 마사지 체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오늘 만약에 처음 들으셨다?
네. 네.
아니면 난 마사지 체어를 계속 망설이고 있었는데 그래 그 전부터 좀 들어보긴 했어.
음.
근데 진짜일까?
네.
이렇게 그냥 의심하시는 분 당연히 의심하셔야죠. 그런 분들은 체험을 해보시고 뭐 저희 웹사이트 들어오셔서 쭉 이렇게 하나하나 찾아보시고 아니면 전화하셔서 물어보세요.
음. 아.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찾는 그런 마사지 체어인지 아닌지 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
영양 헬스코리아와 함께 한번 상담을 해보시고 경험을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자, 뭐, 똑같은 얘기지만 저는 사실 이제 거의 매주 우리 호스트님하고 그라비티나 디바나 그런 모든 이 마사지 체어들 전반적으로 이제 많은 이야기를 나눴고 또 듣기도 하잖아요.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그 장님이 코끼리 만지는 것 치고는 굉장히 전 디테일하게 만지고 있어요. 코끼리를.
네. 그 그라비티에 관심도 있으시다고 얘기도 하셨고.
그러니까 관심도 있고, 그리고 항상 제가 이제 머릿속에서 아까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나 같으면 눈 뜨자마자 하겠다.
네네.
예를 들어서 뭐 그러기도 하고, 저야 뭐 그러고 기본적으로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혼자 생각에 아침에 그냥 누워서 눈 뜨자마자 뭐 주스가 됐건 물이 됐건 한 잔 마시고 그라비티에 앉아서 내가 좋아하는 편안한 음악 틀어놓고 한 30분에 누워 있으면 별로 뭐 아쉬울 게 없겠다라는 그런 그 상상을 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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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우리 그 가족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아까 그 유튜브 얘기했지만 사람이 절실하면 뭘 자꾸 찾게 돼요.
그럼요.
어?
맞아요.
예, 막 찾게 되고 예를 들어서 가족 중에 누가 어떤 지병이 걸리셔서 뭐 암에라도 걸리시면 갑자기 암책을 갖다 놓고 유튜브에서 암에 좋다라는 거는 구하러 다니고 이렇게 절실해져야 되는군요.
해결책을 찾고. 음. 음. 그럼요. 음. 다 물어보고. 네.
그러니까 몸이 신호를 줘서 절실하기 전에, 그리고 이거는 사실 건강도 건강인데 내 그 삶을 뭐라 그럴까 윤택하게 만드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맞아요.
저는 기름지게 만드는 거.
음.
무슨 갈비찜을 먹어서 기름진 게 아니고 내 일상생활에서 내가 찾을 수 있는 작은 행복.
네. 그럼요.
방송 용어로 하면 그렇게 됩니다.
네.
예, 그래서 그걸 찾는데 그게 뭐 엄청나게 사람이 뭐 꿈이 있어야 되고 목표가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좋아요. 지금 안 되면 올 연말에는 내가 한번 고민해 볼게 하려면 뭔가는 내가 준비를 해야 돼요.
네.
전에 얘기했지만 우리 시니어분들이 마음에 드시면 조용히 뭐 한 달에 연금도 나오고 이래저래 하면 하다못해 한 100불씩이라도 모아놓으셨다가 연말 돼서 한 500, 600불 되시면 그 자제분들하고 예를 들어서 아유 뭐 어머니 아버지 연말에 어디 가서 스테이크하우스가 아니고 그냥 밥은 그냥 집에서 맛있게 먹고 내가 사실은 이래저래 했는데 이거하고 보태서 올해 내년엔 이거 하나 장만하면 어떻겠니?
음. 네. <laughs> 네.
이러고 하다 보면 거기서 아 그러세요라든가 아 지금은 그러니까 내년 6월쯤 하죠.
음. 음.
그러면 그런 어떤 그 나름대로 하다 보면 점점 내가 할 수 있는 게 가까워지잖아요.
음. 그쵸.
그 사이는 그냥 계속 가서 체험을 하세요.
네. <laughs> 네네.
내게 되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저는 좀 이렇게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음. 네.
예.
그러니까 얘기하신 것처럼 맞아요.
네.
자꾸 만나야 되는 거고 알아가야 되는 거고 그리고 생각만 하고 있지 말고 행동으로 옮겨야 됩니다.
예, 예. 네.
그러기 위해서 체험관이라고 하는 매장에 가셔서 직접 해보시고 이게 정말 있어야 될지 나한테 필요한지도 판단하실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그라비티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헬스코리아에는 7가지 모델이 있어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래서 디바 얘기하셨지만 정말 럭셔리의 끝판왕, 더 이상의 좋은 마사지 체어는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최고의 디럭스 마사지 체어 디바부터 대중화된 그라비티, 그리고 K 마사지 체어라고 하는 카이로스를 비롯해서 이제 다양한 모델들이 있으니까 내가 어떤 거를 이제 선택할지도 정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방법을 찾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예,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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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진짜 있고 없고의 삶으로 제가 극명하게 나뉜다라는 말을 방송에서 자주 하는데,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께 막 뭐 놀래켜 드리려고 뭐 경각심을 드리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제가 있기 전과 후를 비교해 봤을 때 제 진심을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음, 음, 음. 네네.
저는 마사지 체어가 있기 전에 마사지를 이제 꾸준히 받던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네. 네네.
이사를 어디를 가면 저는 주변에 마사지샵부터 먼저 뚫어봤다.
예, 예, 예.
<laughs> 알아야 된다.
말씀하셨어요.
알아놓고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받으러 가는 게 나의 그 건강 대신 저는 뭐 잔병치레 같은 거 별로 없고 병원비로 날리는 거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걸 아니까 또 그 쓰임에 대해서는 애 아빠가 전혀 말을 안 하고 그렇게 있었는데 마사지 체어 그라비티가 들어온 다음에는 오히려 지출은 줄어들었고요.
네.
그리고 관리하는 횟수는 늘어났고요.
음, 음.
그리고 예전에 10년 전에 마사지 받으러 다닐 때보다 제 몸이 10년이 늙은 거잖아요.
그렇죠.
더 노화가 됐습니다.
아, 그렇죠. 예.
더 많은 걸 요구를 해요, 몸이.
음, 음.
근데 쭉 관리를 하다 보면 그 노화를 늦추고 있다라는 게 제가 느껴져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내가 하루하루가 활력이 있다라는 것도 느껴지니까 왜 사람이 마음이 그렇잖아요.
음.
제가 좋은 걸 하면 남한테도 지금 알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럼요. 그런 거죠.
제가 헬스코리아에서 나왔기 때문에 아 저렇게 얘기하겠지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진심을 담아서 얘기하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시면서 마사지 체어를 직접 체험해 보시고 좀 이렇게 가깝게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아, 그랬군요.
네.
자, 뭐 여름이니까 사실 뭐 기력이 떨어지고 체력이 떨어지는 것만은 사실이에요.
그쵸.
예, 그래서 보니까 항상 그 말씀하신 대로 우리 녹용홍삼 같은 경우도 헬스코리아에서는 아주 좋은 제품을 예, 활용해 주시는 것 같은데.
네네. 대표죠. <laughs> 저희 또 Father's Day도 다가오는데 이제 그 어머니만 너무 챙긴다고 또 아버지들 불평이 많다고 <laughs> 하면서 녹용홍삼 사가신 분이 계셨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안에 또 먹는 게 사람 몸을 그대로 이제 나타낸다 그러잖아요.
아, 예, 예. 네네.
그러니까 안에서부터 속 건강을 채워나가는 데는 저희 그 천호엔케어 헬스코리아의 녹용홍삼만한 게 없다는 얘기들 다들 하십니다.
아, 아, 아.
10년 이상 꾸준히 드신 분들이 있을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럼요.
그러니까 지금 또 두 달치, 그러니까 60팩 한 박스가 한 달치예요.
네네.
아침 저녁으로 드시기 때문에 그거 한 박스가 지금 350불인데 이거 녹용 22돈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네. 어허, 그러면.
<laughs> 근데 그 두 박스를 구매하시게 되면 천진단, 요것도 최고의 뉴질랜드산 녹용 들어가 있는 천진단 원더풀 환이라고 얘기하시는 그 250불 정품을 같이 드리는 행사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어, 아이고, 좋네요. 예, 예.
그러니까 요거는 본인이 드시면서 또 아버님한테 선물해도 되고 그냥 아버님한테 3달 보약은 드셔야 되니까 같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하고 선물하셔도 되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건강은 진짜 안에서부터 채워나가는 게 중요하고 또 마사지 체어로 밖에서부터 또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헬스코리아에 방문하셔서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뭐 소풍 나오시는 기분으로 하는 오늘이라도 한번 나오셔서 여러분들 뭐 5군데나 매장이 있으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그 올림픽 갤러리아 마켓 1층 입구에 들어오시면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에 바로 헬스코리아가 있습니다. 또 2층으로 올라가시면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시자마자 또 여러분들 만나실 수가 있고, 또 오렌지 카운티 사시는 분들은 또 가든그로브에도 매장이 있고 순두부 옆에 있다고 그랬죠?
북창동 순두부 옆에.
북창동 순두부 바로 옆에.
네네. 거기 길버 플라자예요. 길버 선상에 있는.
네. 예.
네.
그 어디야? 오렌지 카운티 가든그로브 북창동 순두부가 꽤 맛나게 해요, 음식을.
아, 가보셨어요?
가서 그 동네 가면 이제 거기서 가끔 먹곤 하는데, 예.
<laughs> 거기서 이제 드시고 또 가시면 바로 옆에요.
그리고 아주 사람들도 친절하시고 좋아요.
그 라인이에요. 네네.
깨끗하게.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우리 부에나팍에 한남체인 몰 안에 자리 잡고 있고 또 저 멀리 하와이까지 있으니까 또 여러분들이 사실은 전화보다는 한 번쯤은 소풍 가는 기분으로 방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나한테 손해 날 게 한 개도 없는 거는 일단 해보는 게 남는 거다라고 제가 감히 이렇게 표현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뭘 안 해. 네. 맞아요. 그쵸. 네. 그리고 그라비티도 지금 이제 아직까지는 가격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저희 3,999불입니다.
네네. 네네.
7, 8천 불대에서도 만나기 힘든 마사지 성능 자랑하고 디자인 보시면 반할 수밖에 없는 그라비티인데 요거 48개월 무이자 할부 행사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83불 플러스 tax고 무료 배송해드리고 타주는 이 tax도 없어요.
네네. 네. 아, 그렇군요.
정말 그러니까 타주에 막 전화해서 알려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내가 타주로 이사 가고 싶다 막 이렇게 농담하시는 분도 있고.
아, 아, 예, 예.
네, 무료 배송 다 해드리면서 저희 지금 사은품으로 이제 건강하면 또 운동하셔야 되니까 발만 얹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예, 운동이 되는 이지바이크 요것도 250불인데 요거 그냥 무료로 같이 배송해 드립니다.
네. 네네. 이지바이크? 예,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